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남자입니다. 지금은 미혼이고 삼 년 정도 만난 여자친구가 하나 있어요. 결혼 이야기가 슬슬 오고 가는 중입니다. 그런데 도무지 결혼에 대한 확신이 서지가 않네요. 그 이유는 바로 제 직업 때문입니다. 먼저 제 직업은 열쇠 수리공이에요. 저희 아버지 때부터 하셨었던 일이고 지금은 제가 물려받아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시대가 발빠르게 변하면서 열쇠뿐만 아니라 도어락도 함께 다루고 있죠. 설치부터 잠금 장치를 여는 것과 수리까지 정말 모든 것을 다 하고 있습니다. 거의 잠금 장치를 만능으로 다룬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 일을 하면 솔직히 돈이 꽤 짭짤합니다. 세상엔 아직 이사를 가시는 분들도 많고 생각보다 단가에 비해 저희가 받는 돈이 좀 커서 마진이 잘 남거든요. 그러나 그만큼 못 볼 꼴을 정말 정말 많이 봅니다. 저는 그래도 나름대로 이 일을 자부심을 가지고 오랜 시간 동안 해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익숙해졌다고 생각했는데 한 달 전쯤 제가 겪은 경우가 너무 충격적이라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되었어요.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많이 보는 광경 중 하나는 불륜을 하고 있는 현장을 덮치는 경우입니다. 제가 약 한 달 전쯤 목격했었다던 그 이야기를 오늘 해드리려고 해요. 그날따라 미세먼지도 없이 정말 밝고 화창한 날이었습니다. 출근하는데 촉이 딱 오더라고요. 오늘 왠지 돈을 많이 벌 것 같다 이런 느낌이요. 룰루랄라 출근을 했죠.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오전 열한 시가 되었는데 바로 출장건이 하나 잡히는 거 아니겠어요? 여기 슈퍼협 아파트 백십 동으로 언제까지 오실 수 있어요? 라는 전화를 받았어요. 상대방은 여자인 것처럼 보였죠. 음, 지금 바로 출발하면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릴 겁니다. 설치 때문에 전화 주신 건가요? 라고 대답했어요. 아니요, 문을 따야 될 것 같아서 연락드린 거예요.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 알겠습니다. 빨리 도착하겠습니다. 하고 빛의 속도로 출발했죠. 상대방께서 말한 주소는 또 부자들이 사는 아파트이기도 해서 통 크신 분들은 고생이 많다고 하시면서 팁도 주시고 그러시거든요. 여자분께서 말씀하신 주소에 도착했는데도 로비에 보이시질 않더라고요. 보통 고객님들은 상세 주소를 말씀해 주시고 현관문 바로 앞에서 기다리시거나 상세 주소를 말씀하지 않으신 경우에는 찾기 쉽게 로비에서 기다리시거든요. 그래서 다시 전화를 걸어서 어디시냐 물었더니 저더러 죄송한데 지하 이 층에 있는 주차장으로 오실 수 있으신가요? 하더라고요. 보통 흔한 경우가 아니라서 엥? 하며 의아했지만 제 입은 착실하게 예, 알겠습니다. 곧 뵐게요. 하고 지하 주차장으로 향했습니다.
지하주차장으로 내려가니 비상 깜빡이를 킨 하얀색 소나타 승용차가 보였어요. 저 차구나 싶더라고요. 차주로 보이는 여성분도 제가 몰고 있는 승용차에 붙어있는 저희 가게 이름 스티커를 본 건지 차에서 내리셨죠. 저는 밝게 웃으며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를 하려고 했었는데 여자분의 얼굴이 아주 엉망인 겁니다. 코는 빨갛게 있었고 목소린 잠겨 있었고 얼굴은 시뻘개져 있었고 눈은 부어 있었죠. 누가 봐도 오열하고 난 사람의 얼굴이었습니다. 얼마나 엉엉 울었던 건지 얼굴에 실핏줄이 다 터져 있더라고요. 그때 느꼈죠. 아, 또 불륜 현장이구나. 제가 진짜 그런 촉이 기가 막히거든요. 그러면서 제게 잠시 이야기 좀 할 수 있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차에 구비되어 있는 물티슈랑 휴지를 쥐어주시고 말씀해보시라 이야기라니 진짜 이야기가 가관이더군요. 편의상 아내분과 남편분이라고 지칭하겠습니다. 먼저 두 분이서 결혼을 하셨는데 남편분의 집안이 많이 기우는 쪽이었다고 해요. 홀어머니를 모시고 있고 밑에 동생도 줄줄이 딸려 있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마음씨가 너무 착했고 심지가 곧은 사람이라 생각해서 아내분 쪽의 집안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을 강행했대요. 아내분도 솔직히 관리를 잘해서 그런지 삼십 대 초중반 정도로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내분의 직업도 의사셨어요. 아내분뿐만 아니라 그쪽 집안 자체가 의사나 변호사 이렇게 사자 직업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혼 후에 돈은 아내분이 벌면 되니까 남편분이 스스로 자신이 살림을 하겠다 선언하고 전업주부가 되는 길을 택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남편분께서 홀어머니와 동생들을 데리고 살았기 때문에 살림도 곧잘하고 그래서 아내분도 별말 없었대요. 아내분 집안에서도 몇 푼 되지도 않는 돈 벌겠다고 밖으로 나다니는 것보다 집안에서 살림하는 것이 몇 배 낫겠다고 좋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부잣집 사모님처럼 남편분께서 살림을 하시면서 취미생활도 함께 즐기곤 하셨나 보더라고요. 아내분은 종종 학회도 나간다고 하셨습니다. 이번에도 학회에 가셨다 돌아오는 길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오늘 사단이 난 거죠. 남편이 원래도 수상한 낌새가 있긴 했대요. 그런데 자신의 기우라고만 생각하고 아내분께서 일이 많아서 스트레스를 받는 거구나 하며 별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번 학회에 가는 길에 몸 상태가 너무 좋지 않았대요. 시간이 급박해서 끼니도 대충 김밥을 포장해서 차 안에서 운전을 하면서 먹었는데 평소엔 그렇게 먹어도 별 문제가 없었는데 김밥 포장지를 뜯는 순간 구역질이 치밀어 올라왔다더군요. 차에서 바로 내린 뒤 개워내려고 했는데 내용물은 없고 헛구역질만 했나 봅니다.
아내분께서 그때 생각을 해보니까 여자라면 매달 찾아오는 그날을 건너뛰었다는 것을 알게 되신 거죠. 급하게 약국에 가서 임신 테스트기를 사서 근처 화장실로 뛰어들어가 테스트를 해보니 임신이었던 거였어요. 아내분은 근데 지금 학회를 가야 되니까 갔다 와서 남편에게 말해야지 생각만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학회라는 지역으로 출발하고 있었는데 그때 모르는 번호로 누군가 전화를 걸어왔다고 하더라고요. 전화 내용은 남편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의 번호를 부르면서 타이어가 펑크가 나 있다고 하더래요. 신혼집의 주소니까 아내분은 아, 그러시냐 하고 남편에게 전해주려고 전화를 걸었는데 그때 남편이 아내분께 나 지금 엄마랑 동생들 데리고 있어서 전화 오래 못할 것 같은데 라고 말을 했다는 거예요. 아내분은 그때 속으로 이 사람이 왜 거짓말을 하지? 라고 생각을 했대요. 일단 별말 없이 전화를 끊은 뒤 시댁에다 전화를 걸었더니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는 친구들을 만나러 왔는데 갑자기 웬일로 전화를 건 거냐고 반갑게 전화를 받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학회고 나발이고 다 떠나서 바로 차를 돌려서 신혼집 주소로 돌아왔대요. 어이도 없고 화도 나서 손이 벌벌 떨렸다더라고요. 그런데 문틈으로 기가 막힌 소리들이 새어나왔다고 합니다. 누가 들어도 온갖 해괴한 소리 등등 듣는 내내 기가 막히더라고요. 너무 화가 나서 당장 문을 열고 들어가서 욕을 한 바가지 하고 싶어서 비밀번호를 누르고 문을 열려고 했다고 해요. 그런데 도어락에 비밀번호를 치니까 글쎄 도어락에서 비밀번호가 틀렸다는 문구가 나왔다는 거예요. 세 번이나 비밀번호를 눌렀는데도 안 열려서 가방에 들고 다니던 카드키로도 문을 열려고 했는데 카드키로도 열리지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저희 가게에 전화를 주신 거였죠. 보통 그런 경우에서는 집 안쪽에서 이중잠금을 해버리면 밖에서 번호를 누르든 카드키로 열려고 시도를 하든 전부 안 통하거든요. 그래서 밖에서 이중잠금이 되어 있는 문을 열려고 하면 밖에서는 드릴로 도어락을 풀어야 합니다. 진짜 주차장에 엉엉 우시면서 하소연을 하는데 제가 무슨 말을 어떻게 하겠나요? 그냥 휴지나 건네고 말았죠. 그래도 저희가 문을 뚫으려고 하면 그게 본인 집이란 것을 먼저 확인하고 뚫는 절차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 주소가 맞는지 확인한다고 신분증 좀 보자고 했는데 진짜 집도 아내분이 결혼할 때 해온 집이었고 아내분께서 타고 다니는 차랑 남편분께서 타고 다니는 차 두 대 모두 아내분 명의였던 거였습니다. 진짜 짐승도 이 정도는 안 하겠다 싶었네요. 문 따는데 얼마나 걸리겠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매일 하는 일이라 진짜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 했죠. 함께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 길에 아내분께서는 휴대폰을 꺼내 동영상을 켜시더라고요.
아내분이 사시는 삼십사 층에 도달하면 도달할수록 아내분의 표정엔 살기가 넘치고 진짜 무서웠습니다. 하긴 그 심정을 세상 그 누가 알겠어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결혼한 지 몇 년 되지도 않아서 아직 신혼을 즐겨도 될 것 같은 시기던데. 심지어 아이를 임신했단 사실을 알게 된 오늘 남편의 불륜까지 알게 되었으니 속이 얼마나 문드러질지 가늠도 되지 않더라고요. 저는 제발 그 짓이 끝나 있길 빌었습니다. 임신 초기인 아내분의 심신안정을 위해서 말이에요. 엘리베이터는 빠르게 도착했고 아내분의 집 현관문 앞에도 도착했습니다. 아내분께서는 문에 귀를 대더니 정말 사색이 되시더라고요. 사실 문에 귀를 대지 않아도 옅게 들렸습니다. 집안에서 새어나오는 소리가 말이에요. 아내분은 누가 봐도 분노를 걷잡을 수 없는 표정이었고 저보고 잠시만 조용히 해달라고 하더니 그 새어나오는 소리들을 녹음하시더라고요. 한 이 분 정도 녹음을 하고 난 뒤 제게 빨리 문을 따달라고 하셨습니다. 맨날 하는 일이니까 솔직히 삼십 초도 안 걸리거든요. 사실 아내분께서 비밀번호도 세 번이나 치시고 카드키까지 갖다 대었는데 왜 안쪽에서 반응이 없었나 신기하게 느껴졌었는데 보통 사십 평대 후반부터는 현관문 쪽에 중문이 따로 있더라고요. 현관 자체도 넓고요. 유리창을 중간에 넣은 나무문이 있어서 그런지 소리를 못 들었나 보더군요. 물론 제가 도어락을 떼는 소리도 함께 못 들었고요. 현관문을 여니까 동네가 떠나가라 소리가 나고 있는데 옆에 계시던 아내분께서는 총알처럼 튀어나가 동영상을 찍으면서 성큼성큼 집 안으로 들어가시더라고요. 그 소리에 인기척이 느껴졌는지 아내분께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고 일 분도 채 되지 않아 여자의 비명소리, 남자의 당황해서 당신이 지금 어떻게 여기 있냐는 소리와 멍청하게도 분명 비밀번호도 바꾸고 이중잠금도 해놨는데? 라고 중얼거리는데 아내분께서 자지러지듯 소리를 지르며 진짜 듣기도 상스러울 정도로 쌍욕을 퍼부으셨습니다. 현관문에 혼자 서 있는데 집안에서 나오는 그 개판 오 분 전인 소리를 들으니까 오도 가도 못하겠더라고요. 게다가 저는 지금 아내분께서 임신 중이란 사실을 알고 있잖아요. 이미 집으로 오는 순간부터 위태로워 보이셨는데 잘못되는 것은 아닐까 걱정스럽더라고요. 고민을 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심정으로 말리기 위해 저도 아내분이 간 곳으로 따라 들어갔는데 세상에 남편의 상대 여자는 소파 뒤에 웅크리면서 숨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남편분으로 추정되는 놈은 임신 초기인 아내의 손목을 잡고 휴대폰을 뺏으려 하고 있고 눈앞엔 지옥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아내분은 저를 본 것인지 도와달라고 소리를 지르시고 남편분은 그런 저를 보고 당신은 누군데 여기 기어들어와 있냐 소리를 지르고 아내를 맞이했던 불륜녀는 저를 보고 소리를 지르고 귀에서 삐 하면서 이명이 들릴 정도로 진짜 개판이었습니다. 일단 홀몸이 아니신 아내분께 다가가 아내분을 보호하고 두 분께 옷 좀 챙겨 입으시라 그랬어요. 아내분께서는 그 와중에도 착실히 증거를 남기기 위해 촬영한 동영상을 저장하고 계시더라고요. 나는 대체 누구고 왜 여기에 서 있고 이런 상황에 끼어 있는 것인지. 아내분은 저더러 자기를 데리고 나가주시면 안 되겠냐고 간곡히 부탁하시더군요. 일단 자리를 피하셔야 될 것 같긴 했기 때문에 남편분께서 안방으로 몸에 걸칠 것을 찾으러 들어간 사이에 아내분을 데리고 바로 아파트를 나와서 제 차를 주차했었던 지하 주차장으로 돌아갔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는 그 짧은 순간에도 아내분께서는 통곡을 하시며 우시는데 참, 제삼자가 보기에도 짠한 상황에 놓여있는 것을 뻔히 알고 있으니 뭐라 해드릴 말이 없더라고요. 지하 주차장에 도착하고 아내분은 본인 차에 가서 물을 조금 먹고 오더니 제게 얼마 나왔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제가 출장비는 칠만 원이고 도어락 새로 교체까지 원하시는 거면 추가금 십오만 원 더 붙는데 어쩌시겠냐고 물으니까 십만 원짜리 수표를 네 개 쥐어주시면서 죄송한데 도어락도 교체해주시고 가달라고 하시고 오늘 너무 감사했다고 그러는 의미로 돈 더 챙겨드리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절 붙잡고 엉엉 우는데 와, 근데 그게 거기서 끝이 아니더라고요. 저는 사실 임신을 알게 된 날 남편의 불륜 사실도 알게 된 것도 흔치 않은 우연이라 생각하고 무슨 막장 드라마라고 생각했는데 남편의 불륜녀였던 여자의 정체가 아내분의 친척 동생이라고 했습니다. 하소연을 들으면서 사실 아내분이 많이 불쌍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흔하게 볼 수 있는 장면은 아니니 구경한다는 심산도 조금은 포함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참 그게 맞나 싶더라고요. 그 와중에 남편분은 당연히 똥줄이 타겠죠. 자기가 저질러 놓은 죄도 있고 아내분께서 찍은 동영상이 있으니 자기도 얼마나 두렵겠어요. 맨몸으로 장가와서 아내 덕만 보고 사는 중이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아내분께 전화를 미친 듯이 하기 시작했는데 정말 가슴이 아팠던 건 아내분이 진동 소리를 듣고 휴대폰을 들어 올렸을 때 보게 되었어요. 아내분이 남편분을 내 쉼터 하트라고 저장을 해놨더라고요.
그렇게 아내분은 저를 붙잡고 좀 더 울고 난 뒤 도어락 교체를 위해 저와 함께 다시 집으로 올라갔습니다. 도어락을 교체하는 사이에도 불륜녀와 남편분께서는 아내분 근처를 맴돌면서 말을 걸고 미안하다, 실수였다 하며 변명만 하시더라고요. 도어락 교체도 신속히 끝내고 저는 그대로 내려왔어요. 아내분께서는 비밀번호를 바꾸시고 그 두 명을 밖으로 내쫓아내시더라고요. 혹시나 저를 따라와서 제게 불똥을 튀게 할 것 같아서 후다닥 엘리베이터에 타서 닫힌 버튼을 연타한 후 지하주차장으로 가서 정말 꽁지가 빠지도록 운전해서 일터로 돌아왔습니다. 그 이후로의 일은 알 수 없지만 아무래도 이혼을 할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참 눈앞에서 한 가정이 파탄나는 꼴을 보고 있으니까 마음이 참 뭐랄까 싱숭생숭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남편분도 선하게 생기셨어요. 교회 목사 아들같이 진중하고 자상한 느낌을 풍기는 사람처럼 보였죠. 근데 그런 사람이 아내분의 친척 동생과 불륜을 저질렀던 사실이 참 와닿지도 않네요. 인간에 대한 불신이 생긴다고 해야 하나? 기본적으로 믿을 사람이 없다는 생각이 요즘 종종 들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는 여자친구가 있거든요. 그러는 와중에 눈앞에서 사람을 기만하고 배신 때리는 상황의 절정을 보고 왔더니 정말 이러면 안 되는 거지만 믿기가 어렵고 결혼에 대해 자신이 없어지네요. 여자친구를 사랑하곤 있어서 그런 마음이 생기면 안 되지만 말이에요. 솔직히 그 아내분도 사랑 하나만 보고 다른 나머지 조건을 안 본 거잖아요. 저 진짜 제게 하소연을 하셨던 아내분의 말들 중에 자기가 돈으로 좋은 사람 하나를 버려놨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우시는 모습이 아직도 눈앞에 생생할 정도로 기억에 남습니다. 돈은 물론 평소와 다르게 두 배에 가까운 큰 돈을 벌었지만 남의 치부를 훔쳐본 대가로 받은 것만 같아 찝찝하기도 합니다. 저는 정말 불륜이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어요. 그런 짓이 해로운 것을 누구나 다 알면서 왜 그렇게 못 즐겨서 안달인 건지. 사랑이 죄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불건전한 관계가 정상인 것은 아니잖아요. 참, 저도 결혼을 해야 하는데 막상 눈앞에 일련의 상황들이 펼쳐져서 한 가정이 무너져 내리고 없어지는 것을 보고 있으니 머리가 복잡해지더군요. 제 결혼 생활도 저리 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걱정도 들고 그러네요. 아무튼 저는 알아서 해결해 보겠지만 말입니다. 그 아내분께서 꼭 위자료를 받을 수 있는 것들은 다 받아내셔서 복수도 하시고 무사히 안전하게 성공적으로 이혼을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그동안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